간단하게 인사드리면 그래도 사무관리론은 첫 시간이니까 이준희 행정사라고 합니다. 좀 민망한 것 같아요. 나중에 끝날 때, 지금은 덜 민망한데요. 나중에 진짜 끝날 때 있죠. 마지막에 절차론 수업 끝날 때, 자, 시험 잘 보세요. 뭐 어쩌고 저쩌고 하고 난 다음에 점심 먹고 막 작별 인사를 하고 난 다음에 점심 먹고, 자, 안녕하세요. 사무관리론 <laughs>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시작한 다음에 사무관리론 끝날 때 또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잘 보세요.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도 지금은 시작이니까 좀 괜찮죠. 사무관리론 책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절차론이든 뭐든 저에 대해서 모든 수업 앞으로 진행할 것을 사무관리론 때 말씀드린다고 했으니까 제가 작년에 어떻게 했는지를 좀 말씀드리면서 비교를 할게요. 작년에 제 책이 뭐가 있냐면 각각의 기본서가 있어요. 절차론, 그 다음에 사무관리론. 그래서 기본서가 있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책이 기본서라고 하는 거죠, 지금. 그 다음에 약술, 논술, 논술, 약술 모음집. 모음집이 있고, 그 논술, 약술 모음집에 해당되는 요약서인 모음집 핸드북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책을 4권을 내거든요. 4권을 냈는데 너무 정신이 없으세요. 그리고 이 모음집에는 한 권, 이것도 한 권이고 이것도 한 권인데 이제 네 과목이 다 들어가 있어요. 이것도 네 과목이 다 들어가 있는데 아까 절차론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실무법은 실무법 선생의 책을 쓰시고요. 실무법 그 선생 책을 듣는 게 그 선생 수업을 보는데 가장 좋겠죠. 계약법은 계약법 선생의 책을 보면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네 과목이 다 있는데 이거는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 학원에서 수업을 안 듣거나 아니면은 뭐 그냥 일반적으로 책을 보시는 분들은 이거 한 권 사면은 다 되겠지만은 여러분들은 어차피 수업을 듣기 위해서 네 개의 기본서를 다 사잖아요. 그러니까 딱히 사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작년에는 이 절차론의 뒤에 있는 내용과 사무관리론의 뒤에 있는 내용과 요거에 해당되는 내용이 틀렸어요. 그러니까 여기에는 막 사례도 들어가 있고 그랬는데 여기에는 사례가 없이 그냥 단문으로만 정리돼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3월달, 4월달 정도까지 하다가 5월달부터 이 책으로 갈아탔거든요. 갈아탔었는데 올해는 그냥 약술논술 모음집에 해당되는 내용을 똑같이 절차론하고 사무관리론에 넣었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많이 개정이 된 거죠. 내용, 법조문의 변화가 없는데 개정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여기 내용이 많이 바뀐 거는 그냥 이거 내용을 그대로 여기 넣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내용이 똑같으니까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거를 사실 필요가 없을 거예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작년에 뭐 12월부터 해서 언제까지 썼나? 제가 뭐 2월, 3월까지 정도 썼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를 뭐 한 5월 이후로 썼었던 것 같고, 그리고, 7월, 8월에는 뭐 7월부터 뭐 8월 요때는 제가 뭐 프린트를 나눠드렸어요. 과목당 한 50개 정도 정리되어 있는 프린트를 나눠드렸거든요. 그러니까 또 다시 이걸 보시다가 이걸 보시다가 이쪽으로 가서 다시 또 프린트를 가지고 공부하시느라고 또 정신이 없었던 것 같은데, 올해는 그러면 올해도 프린트를 나눠주니까 나중에 그 프린트만 보고 공부를 해야지. 올해는 프린트를 안 나눠드릴 거예요. 올해는 왜 프린트를 안 나눠드리냐면 그 내용을 핸드북 쪽에 반영을 할 거거든요. 핸드북 쪽에 반영을 할 건데, 올해도 프린트는 나눠드릴게요. <laughs> 근데 올해는 핸드북과, 작년엔 또 핸드북하고 그 프린트가 별개 내용이어가지고서 이걸로 요약했는데 또 프린트네요. 프린트로 요약했는데 핸드북은 틀리네요. 이런 말이 안 나오게 이 프린트와 핸드북을 동일하게 만들어가지고서 핸드북을, 그래서 올해 핸드북 언제 나와요? 라고 지금 자꾸 질문을 주시는데, 핸드북은 3, 4월 이후로 나올 것 같아요. 법의 개정이나 이런 것도 또 추려가지고서 만들어서 3, 4월 이후에 프린트 내용하고 똑같게. 그러면 제가 프린트를 나눠드릴 거기 때문에 핸드북을 여러분들은 사실 필요가 없어요. 이거는 또 그냥 우리 학원에 없는 뭐 다른 분들이 이제 쓰는데 참고를 하실 때 쓰는 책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수업을 절차론하고 사무관리론만 배우기 때문에 기본서를 사시고 나중에 최종적인 프린트를 사셨을 때 기본서에 요약된 내용이 프린트가 될 거예요. 근데 스스로 요약하기가 힘들면은 프린트는 5월달 좀 이후로 좀 땡겨서 나눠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 여러분들의 어떤 서브 자료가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 서브 자료가 책으로 보고 싶으면 뭐 핸드북을 사셔도 되긴 하겠죠. 그래서 핸드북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책은 여러분들은 안 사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은 제가 좀 욕을 먹을 것 같기도 해요. 사실 <laughs> 어저께 재고 파악을 했는데 논술약수 모음집이 한 700권 정도 팔렸고요. 근데 핸드북이 한 800, 900권 정도 팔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저 그걸로 안 쓸 건데요 라고 했더니 출판사 사장님이 예. <laughs> 그리고 학원 측에서도 왜요? 막 이렇게 좀 약간 그러기 시작하더라고요. 하긴 했는데 하여튼 그렇게 할 거라서 여러분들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제 수업을 어떻게 들으실 건지를 고민하면서 이거를 듣는 여러분들 말고 단과를 듣는 분들을, 그리고 여러분들을 대상으로도 사무관리론은요, 제가 지금 기본 이론이고, 그 다음에는 단문 정리고, 그 다음에 핵심 요약이죠. 5월달에 3회짜리 핵심 요약. 지금은 말을 천천히 하고요. 그 다음에 <laughs> 2월, 3월, 그러니까 3, 4월 수업은 말을 중간 정도로 하고요. 그 다음에 5월 수업은 말을 빨리 하는 거의 차이예요.
10회 수업이냐 8회 수업이냐 3회 수업이냐가 말을 천천히 하느냐 빨리 하느냐의 차이지 내용의 차이가 거의 없어요. 사실 사무관리론은 3회면 다 끝나요. 여러분들이 아직 안 배우셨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사무관리론은 어려운 내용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너무나 당연한 내용을 외워서 쓰라고 하니까 이게 무슨 가봉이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게 바로 사무관리론이에요. 그러니까 어려운 말, 용어도 나오는데 그런 용어가 3회만이면 정리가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너가 지금 10회를 잡았는데 이거 어떡할 거냐라고 해서 제가 그래서 동영상으로 단과로 이 수업을 듣는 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 말고 분들은 이거 듣지 마시고요. <laughs> 나중에 기다렸다가 3회짜리 수업을 들으시거나 아니면 작년 거 3회짜리 수업을 들으세요. 왜냐하면 법 개정된 게 없으니까 거의 사무관리는 그렇게 보세요. 그러니까 이거 동영상 별도로 단과로 신청하지 마세요. 마시고 여러분들한테는 수업은 2시간 정도 진행할 거예요. 그래서 항상 2타임, 그러니까 원래 절차로는 3타임이었죠. 그러니까 사무관리로는 2타임 정도 진행할 거예요. 그러면 한 타임 정도의 시간이 남죠. 한 타임 정도의 시간은 그냥 여러분들과 대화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수업에 나간 거에 대한 대화가 되겠죠. 아, 그렇다고 정말 제가 어저께 뭘 먹었는데요. 뭐 이런 거, 이런 대화 아니겠죠. 제가 대학교 때 누구를 사귀었는데요. 뭐 이런 거 아닐 거예요. 제 첫사랑 뭐 이런 거? 아, 그런 거는 한 3시간도 할 수 있는데? <laughs> 그런 거 아니고 그냥 제가 오늘 나간 거에 대한 그거를 해서 복습을 같이 한다고 생각을 하세요. 근데 그거는 동영상은 찍지를 않을 거예요. 왜냐면은 새로운 걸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여러분들이 책을 보고 저는 좀 서 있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아마 동영상을 찍지는 않을 거고, 동영상 수업으로 기록되는 건 2시간이니까 2타임으로 할 거니까 이거를 단과로 동영상을 등록하시는 분들은 조금 가성비가 떨어지겠죠. 떨어질 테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고, 동영상만 듣는 분들이 많으신데 우리 학원 동영상 왜 이렇게 많이 듣죠? <laughs> 근데 실강도 저는 오늘 되게 놀라긴 했어요. 들어와서 오늘 왜 이렇게 많으시죠 사람들이? <laughs> 막 이렇게 그리고 아니, 오셨다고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저는 좀 솔직히 놀랐거든요. 그리고 동영상도 지금 작년에 비해서 제가 잘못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작년에 비해서 등록률이 3배 정도 늘었다고 하더라고요, 우리 학원이. 그러니까 너무 많이, 그래서 동영상 듣는 분들이 많은데 우리는 어쩌라고 그러냐. 아, 섭섭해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제가 수업은 다 2시간 만에 끝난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전혀 차이가 없어요. 없을 거예요. 없을 거고. 자, 그래서 진도 수업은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사무관리론 책을 보면 제가 확 줄였다고 했죠. 그리고 제가 마이크를 안 들고 얘기했지만 내년에는 사무관리론이 좀 폭탄을 때릴 것 같은 과목이라고 했죠. 그죠? 근데 왜 책은 줄였냐고요?
제가 깜짝 놀란 게 작년 이맘때부터요, 지식행정하고요. 그 다음에 지식행정은 빼. 그거는 뭐 여러 개, 지식행정 중에 여러 개가 있으니까. 제가 업무 편람은요, 올해 무조건 나와라고 입을 달고 살았거든요. 작년 이맘때부터. 그리고 난 다음에 8월 달에 모의고사를 냈는데요. 업무 편람을 잘 못 쓰세요. 그러니까, 근데 그게, 그때 사람들이 공부를 열심히 안 했구나가 아니라 사무관리론이 그래요, 과목이. 그래서 올해 폭탄을 터뜨릴 과목이 사무관리론 같다라는 예상을 하면서 제가 생각한 방법은 양을 늘리면 절대 안 되겠구나. 근데 이것도 많아요. 이것도 엄청 많아요, 지금. 그래도 최소한을 줄이면서 우리가 최대한 기억이 날 수 있게끔 어떻게 해야겠구나라고 생각해서 작년 책에는 조문이 정리가 돼 있었고, 조문, 물론 규정이나 법률이 되겠죠. 그 다음에 행정운영 편람이 정리가 돼 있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출제 예상 문제 해가지고서 이제 단문 정리가 돼 있었죠. 그러니까 문제편. 사무관리는 사례가 안 나오기 때문에 그냥 다 단문이에요. 이렇게 돼 있었는데, 조문하고 단문 정리만 남기고 편람을 없앴어요, 이거를. 근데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사무관리론 책을 시중에서 사서 보시면요, 제 책이나 다른 학원 책이나 다 똑같아요. 왜 똑같냐면은 우리가 쓰는 게 아니라 편람을 그대로 베껴놓는 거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다 똑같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럼 왜 편람을 뺐냐고요? 이 편람이 그림도 너무 많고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보신 분들도 계시지만 알겠지만 표현도 이상하고 가끔 변경된 법조문이 반영이 안 돼서 틀린 부분도 좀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편람을 그냥 통으로 다 빼고 그거를 제가 답안에 작성할 수 있게끔 다 녹여서 이 안으로 넣었거든요. 원래도 넣었었는데 조문, 편람, 단문을 세 번을 똑같은 내용이 반복되다 보니까 책만 더럽게, 책만 깨끗하게, <laughs> 이거 어떻게 나오지? 책만 아무튼, 두꺼울 뿐이지, 이게 의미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공부하기가 너무 싫어지시고, 그래서 편람을 빼서 얇아진 거예요. 그러니까 특별한 내용의 변화는 없어요. 그래서 얇아졌고, 진도는 어떻게 나가냐면은, 70페이지가 출제 예상 문제죠, 지금.
그러면 그 70페이지 출제 예상 문제에서부터 끝까지 이 부분을 먼저 나갈 거예요. 이 부분을 나갈 거예요가 아니라 이것만 계속 반복을 할 거예요, 아마. 여기서부터 끝까지. 이 앞에는 법조문을 그대로 놓는 거라서 가끔 조문을 확인할 때, 그 다음에 여러분들 시험 문제는 조문의 순서에 뭐 12조, 13조를 묶어서 한 문제를 낸다거나 보통 시험 문제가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또는 12조가 한 문제로 나온다던가 그러면 아, 12조가 이런 내용이에요. 이런 거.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한 문제가 가능한 거예요. 이런 거를 확인할 때 쓰려고 넣어놓은 거예요. 넣어놓고 그런 거라서 나중에 복습할 때도 뭐 이걸로 보겠지만은 그렇게 쓸 거고, 그냥 여러분들은 앞으로 끝날 때까지 시험 보러 갈 때까지 요 부분만, 요것만 계속 반복해서 보시면 돼요. 그리고 요게 아, 한 과목이구나 이렇게 보시면 될 거야. 그러면은 그 다음에 사무관리론은 크게 어떻게 돼 있냐면은 행정 업무의 효율적 운영, 그러니까 협업 촉진을 위한 규정. 그래서 자, 목차를 볼게요, 그냥. 목차를 보면 자, 1편 이렇게 돼 있죠. 협업 촉진에 관한 규정 이렇게 돼 있고, 2편 이렇게 돼 있죠. 민원 처리에 관한 법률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런 행정 효율과 협업 촉진에 관한 규정과 그 다음 민원 처리 법률, 행정 업무 규정, 그 다음 민원 처리 법률 이렇게 돼 있어요. 시험 문제는 뭐 반반 나오죠. 요게 40점, 요게 60점이 나왔을 때도 있고, 여기가 60점, 여기가 40점 나올 때도 있으니까 그냥 반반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1회 때 여기서 40점짜리가 문제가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서 약수 문제가 나왔었거든요. 그렇게 그때 1회 때를 제외하고는 계속 논술 40점 문제가 민원처리에 관한 법률에서 나왔었어요. 계속. 근데 갑자기 8회 때 다시 여기서 40점짜리가 나오고 여기서 20점짜리가 나왔죠. 중요로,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중요하다. 그러니까 뭔가 수험적으로 또는 향후 행정사로서 알아야 될 부분은 이거는 몰라도 돼요, 사실. 이거는 공무원들이 어떻게 하느냐를 써놓은 거고요. 이거는 우리가 민원을 제기하면 어떻게 처리되느냐를 써놓은 거니까 당연히 여기가 중요하겠죠. 그죠?
근데 민원 처리에 관한 법률이 여러분들도 공부해 보시면 알겠지만 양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근데 그거를 계속 40점짜리로 내다 보니까 낼 부분이 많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여기서 다시 낸 것 같기는 해요. 그러니까 내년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그러면은 어떻게 대비해야 되죠? 그냥 똑같이 대비하면 돼요. 어차피 40점짜리라고 하더라도 분설형으로 20점, 20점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20점짜리 5개 공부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렇게 공부하면, 그렇게 보면 되고, 이 부분이 너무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수업은 여기서부터 시작을 할게요. 민원처리에 관한 법률부터 시작을 할게요. 그래서 단문 정리, 출제 예상 문제로 본다면 30 몇 번일 거예요? 33번인가? 예. 33, 35번. 35번부터 먼저 볼게요. 그래서 35번. 그리고 민원 처리에 관한 법률에서 이제 하위 규정으로 뭐가 있냐면은, 국민제한 규정이 있어요. 규정이 있거든요. 이 국민제한 규정이 작년에 굉장히 많이 개정이 됐어요, 사실. 그래서 국민제한 규정이 개정이 됐으니까 나올 거, 보통 뭔가 법이 개정이 되면요, 그 2, 3년 내에 반드시 나와요, 그 개정 부분은. 항상 시험 패턴이 그래요. 우리 자격증만 그런 게 아니라 모든 자격증들은 보통 그 안에서 보통 내는 추세거든요. 근데 국민제한 규정이 많이 개정이 돼서 나올 것 같다라고 했는데 작년에 나오진 않았거든요. 그 개정된 부분은. 그래서 올해는 또 한번 나올 것 같아요. 국민제한 규정은 역대까지 출제를 한 거는 한 번밖에 출제가 안 됐을 거예요, 아마. 한 번밖에 출제가 안 되긴 했는데 내년에는 꼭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작년까지 책이 뭐가 있었냐면은 제 책에 전자정부법도 들어가 있었어요. 근데 전자정부법이 시중에 나와 있는 사무관리론 책 중에 제 책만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사무관리론의 시험 출제 영역을 보면 전자정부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그 전자정부법은 우리 1차 시험의 행정학에서도 꽤 나온 적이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시험 출제 영역은 맞거든요. 맞기 때문에 저는 작년까지 강조를 했어요. 그걸 하자고. 근데 아무도 안 하는데 우리만 하거든요. 그러면 나오면 대박인데, 안 나오면 그 손해도 굉장히 커요. 전자정부법이 암기가 되게 어려워요. 근데 손해가 너무 큰 거를 굳이 대박을 칠 필요 없거든요. <laughs> 사무관리론에서. 사무관리론 과락만 면하면 된다. 약간 그런 식으로 접근하는 게 낫지 대박을 칠 필요는 없어요. 그래가지고서 그리고 한 번도 출제가 안 됐고요. 그러다 보니까 아, 시중에 그냥 출제 영역으로 들어가 있지만 출제 가능성은 좀 많이 떨어지는 부분이구나. 그런데 나만 하고 있다? 아, 그러면은 제가 볼 때는 효율적인 공부가 아닌 것 같아서 올해는 그냥 다 뺐어요.
제가 뺨으로써 수험가에서 공부하는 학생이 한 분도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사무관리론 교재는 똑같이 수업을 듣든 안 듣든 교재는 살 테고, 그죠? 근데 제 책에만 있었는데 제가 뺐잖아요. 그러니까 공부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거는 그 문제가 나왔으면 그 문제는 당락에 전혀 좌우를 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 문제는 안 써도 된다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그냥 뺐어요. 그래서 이렇게만 구성을 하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사무관리론은 제가 이러니 저러니 막 쓸데없는 소리 같은 부분도 많이 얘기를 할 거예요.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다 관련이 되는 거라서 여러분들이 그냥 편안하게 좀 처음에는 기본 이론 때는 편안하게 좀 들으시면서 왜 이렇게 쓸데없는 소리가 많지 뭐 이런 거를 조금 참으면서 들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진도는 나갈게요.